유형 사 번을 보자. 너무 쉽지. 그럼 아 선생님 아까 우리가 이거 하지 않았을까? X축에 있어. 위에 함수가 있어. 그럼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빼는 거잖아. 그죠? 만약 함수가 밑에 있어. 그럼 얘들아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빼는 거니까 얘들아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F가 될 거야. 그 다음 보세요. 넓이 구하래. 넓이 구하래. 그럼 얘들아 넓이는 A고요. 여기가 B고요. 여기가 C야. 그럼 넓이는요. 항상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빼는 거야. 따라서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빼니까 뭐에서 뭐를 빼야 돼요? G에서 F를 빼서 적분하면 돼요. 그 다음 여기는요. F에서 G를 빼서 적분하면 돼요. 맞아요 얘들아? 따라서 얘들아 넓이 계산할 때 필연적으로 구간을 몇 개로 쪼개요? 두 개로 쪼개겠죠. 왜? 식이 다르잖아. G에서 F를 뺐고 여기는 F에서 뭘 뺐으니까? G를 뺐으니까. 필연적으로 해서 구간을 나누겠죠. 그럼 중요한 건 이거죠. 봐요. 내가 F를 이렇게 그렸어. 내가 F를 이렇게 그렸어. 적분에서는 똑같은 거죠. 적분에서 중요한 건 뭐야? 누가 위에 있고 누가 밑에 있냐. 그래서 위에서 밑에 거 빼는 거. 이게 중요하지. 그래프의 모양을 변곡점을 살렸어. 아니면 변곡점을 무시했어. 이런 건 일도 중요하지 않죠. 누가 위고 누가 아래냐. 왜? 나는 위에 거에서 아래 걸 뺄 거니까. 이 설명 이해가? 그게 중요해. 그래서 그래프에 진짜 개형만 필요해. 뭐가 위에 있고 뭐가 밑에 있어. 이것만 판단할 줄 알면 된다. 자, 됐고요. 그럼 이제 유형 사 번 보겠습니다. 아, 이게 완전 신기하구나. 그럼요. 적분 그래서 배우는 거지. 내가 말했잖아. 그래서 어? 적분 이제 얘들아 뭐 이런 거네. 막 언젠가 첫 시간 얘기해놨어. 이거 이 부피 이거 어떻게 구할 거예요? 이 부피 어떻게 구하지? 이거 얘들아 적분 두 개 붙이면 돼요. 중적분하면 이거 부피 구할 수 있어요. 별거 아니란 얘기야. 근데 문제는 뭐야? 이걸 내가 식으로 나타내야 되는데 그 식으로 나타내는 건 어차피 수학자들이 해주겠지. 내 전공에 얘들아 내가 어? 건설, 건축학과인데 이걸 내가 부피를 어떻게 구하지? 이 식은 다 있어. 수학자들이 다 만들어놨어. 그러니까 적분 계산만 하면 돼. 대신 적분이 몇 개 붙어있다? 두 개 붙어있다. 뭐 그 정도의 얘기들. 그러니까 아, 지금 이런 걸 내가 공부하고 있구나. 그래서 실제로 대학 가시면 미분과 적분을 달고 삽니다. 적어도 공대는, 그래서 말했잖아. 미분 적분을 수학과 애들보다 잘해. 공대 애들이. 왜? 사 년 내내 미분과 적분을 하거든요. 계산을 해야 되니까. 건축학과 애들, 그 토목공학과 애들, 그 건축의 하중, 그거 다 계산해야 될 거야. 그거 다 적분이잖아. 그거 계산 잘못하면 건물 무너지는 거 아니에요. 다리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걔네가 훨씬 잘해, 수학과 애들보다. 수학과 애들은 이거 별로 관심 없거든. 왜? 계산기가 다 하는 걸 왜 인간이 이걸 하고 있어? 이게 이제 수학과의 마인드죠. 이런 걸 왜 하고 있지? 그런 거잖아. 그냥, 그냥 관심 있는 거 이런 거 아니야? 그냥, 아, 뭐, 뭐 어디야? 테슬라가 어, 화성에도 얘들아 뭐 공장을 짓겠대. 그 다음에 뭐 어, 미국 나사가 얘들아 도, 달에 북극과 남극을 연결한 철도를 만들겠대. 그래? 그러면 그거를 어, 어떻게 내가 도와줄 수 있지? 라고 했을 때 쟤네 못 만들 텐데? 라고 하면 어? 그럼 지구상에 있는 점과 달 위의 점을 어떻게 매칭시키지? 그게 함수잖아. 근데 어 이건 좀 중력도 작용하고 다른 거리 개념이 필요한데 그게 위상수학이고. 뭐 그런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그런 거 그냥 고민하는 게 수학과고, 열심히 미분하고 계산, 실제적으로 부피 구하고 길이 구하고 이런 건 전부 다 공대들이 하는 거죠. 좋겠어. 많이 해서. 많이 해 가서 분명한 사실이다. 고등학교 때 했던 미분과 적분은 애들 장난이었구나. 가시게 알게 됩니다. 진짜 애들 장난이었구나. 좋겠어요. 자, 대표 문제 보겠습니다. 대표 문제 뭐라고 돼 있나요? y는 루트 삼 sin x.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죠? 더하기 코사인 x. 자, 그 다음에 얘들아 구간이 어떻게 주어져 있죠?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오 파이. 아, 구간 거지 같다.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부터 어디까지요? 육분의 오 파이까지요. 자, 이렇게 구간이 주어져 있고요. 그때 얘들아, 어? 이 그래프와 뭐로 둘러싸인 도형이요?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 다시 x축은 자신있게 그릴 수 있어. 구간도 자신있게 표시할 수 있어. 자신 없는 건 뭐야? 이 그래프의, 이 함수의 그래프? 아니, 사실 그것도 그렇게 자신 없진 않아. 그냥 딱 필요한 건 이건데 둘러싸인 넓이 구하래. 그럼 이 함수가 항상 위에 있는지, 항상 밑에 있는지, 아니면 걸쳤는지 그게 궁금한 거 아니야? 왜? 우리는 위에 거에서 뭘 뺄 거니까. 아래 걸 뺄 거니까. 아, 그렇구나. 그냥 그래프에 개형은 필요하겠다. 그러면 자, 이 그래프가 머릿속에 그려지세요. 보는 순간 얘들아 바로 그냥 어? 이 그래프 이렇게 생겼네? 라고 그려주시면 미분하실 필요 없고요. 어, 선생님 저 안 그려지는데요? 그럼 미분하셔야죠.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미분하면 어떻게 돼? 루트 삼 코사인 x, 그 다음 마이너스 사인 x. 어? 얘가 뭐가 되는 순간? 영이 되는 순간. 개형 파악하려면 얘들아 어쨌든 극값은 파악해야 되는 거 아닐까? 이해 가실까요? 좋아요. 그러면 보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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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어? 얘를 풀어줘야 되는데 그러면 자, 넘기고 코사인으로 나눌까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넘기고 코사인으로 나누면 탄젠트가 되나요? 탄젠트가 되고 이쪽은 뭐가 남죠? 루트 삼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식이? 그렇죠? 그러면 탄젠트가 얘들아 루트 삼이라고 되어 있고요. 뭐 구간 봤더니 얘들아 뭐야? 마이너스 삼십 도에서 백오십 도까지거든. 그러면 얘들아 어, 요 사이에서 얘들아 탄젠트가 루트 삼이 되는 건 하나밖에 없죠. 몇 도예요? 육십 도인가? 다른 말로 뭐예요? 삼분의 파이가 되겠다. 그지? 그러면 아 선생님 탄젠트 그래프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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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표시할까요? 자, 아유 귀찮은데. 어, 이 대표 문제가 왜 이렇게 귀찮은 게 나왔지? 자, 코사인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코사인 그래프. 근데 얼마 곱해져 있죠? 루트 삼이 곱해져 있는데 맞아 얘들아. 그럼 코사인 그래프 얘들아 그려보면 얘들아 이게 코사인 그래프고 여기가 당연히 얘들아 루트 얼마예요? 삼이고요. 사인 그래프 그려볼게요. 사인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되죠? 사인의 최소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일인가? 맞죠? 어, 사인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되나? 되지 않을까? 맞니 얘들아? 근데 문제에서 어디에서 어디, 어디까지 잘랐어요? 마이너스 얘들아 육분의 파이에서 어디까지요? 육분의 오 파이까지. 주황색에서 주황색까지 자른 거 아니야? 그럼 얘들아 부호 파악해주세요. 루트 삼 코사인에서 사인 빼라고 돼 있는데, 즉 노란색에서 뭘 빼라고요? 빨간색을 빼라고요. 맞아요 얘들아? 노란색에서 빨간색 빼면 부호가 뭐가 나와요? 플러스가 나오고요. 노란색에서 빨간색 빼면 뭐가 나오지? 마이너스가 나오고요. 요 만나는 점은 우리가 파악했죠. 얼마죠? 삼분의 파이죠. 따라서 얘들아 삼분의 파이에서 뭘 가져요? 극대를 갖죠. 뭘 갖는다? 극대를 갖는다. 오케이. 그럼 얘들아 극대를 갖는다는 건 얘들아 왼쪽에서는 얘들아 이렇게 생겼고 오른쪽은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 아닐까요? 맞아요? 그럼 이제 잠깐만 얘가 어디까지 내려와? 얘가 어디까지 내려와? 그게 좀 궁금한데? 맞아요 얘들아? 그럼 얘들아 대입해보세요. 함수에다. 마이너스 삼십 도 대입해보세요. 사인에다 마이너스 삼십 도 대입하면 얼마야? 이분의 일인데 이거 되겠고. 맞아요 얘들아? 코사인에다 얘들아 마이너스 삼십 도 대입하면 어떻게 돼? 코사인 삼십 도니까 얼마 되죠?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고. 어? 얼마 돼요 이거? 영 되네. 그럼 아, 여기서 여기까지 얘가 어떻게 생긴 거야 그래프가? 이렇게 그리셔도 되고요. 이렇게 그리셔도 돼. 어차피 축보다 어디에 있어? 그게 중요해. 그게 중요하지 나머지는 일도 중요하지 않다. 맞아 얘들아. 그 다음 육분의 오 파이 대입할까요? 사인 백오십 도 얼마예요? 사인 백오십 도가 얼마지? 이분의 일인가? 이분의 루트 삼. 그 다음 코사인 백오십 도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인가요? 이것도 얼마 나와요? 영 나와. 뭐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네. 됐어 여기까지? 아, 물론 성격 파탄 아니면 이렇게 안 그리겠지. 그냥 대충 뭐 이렇게 그리겠지. 맞아 얘들아? 그럼 얘들아 어찌됐건 그래프가 얘보다 어디에 있어요? 위에 있으니까. 자, 결론. 우리가 원하는 넓이는 자 어떻게 되겠어요? 쌓아가자. 어디부터 어디까지요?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에서 어디까지요? 육분의 오 파이까지요. 자, 함수가 어떻게 생겼죠? 자, 보자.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뺄 거야. 위에는 뭐예요? 얘고요. 밑에는 뭐예요? 영이죠. x축은 영이잖아, 높이가. 다시 얘들아 빼면 그냥 그대로 남는 거 아닐까요? 그냥 적분하면 되겠네. 적분하면 되겠고요. 산수 틀리면 안 돼. 자, 적분합시다. 사인 적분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코사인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 코사인 x. 그 다음 코사인 적분하면 뭐가 돼요? 사인이니까 사인 x. 구간은 얘들아 어디부터 어디까지예요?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에서 어디까지죠? 육분의 오 파이까지요. 여기까지 됐어? 대입해서 산수는 여러분이 할 수도 있겠죠. 이해 가시죠? 좋았어.